육십일 번 나의 약속에 대한 잘못된 해석에도 불구하고 나는 성체 안에 현존한다. 이천십일 년 사월 십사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걱정하지 마라. 너는 나에게 기도하며 보낼 시간을 할애하는 데 있어서 나아지고 있다. 지금은 사람들이 내 성심에 가까이 다가오기 위해 지극히 거룩한 성체 성사를 받아 모셔야 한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른 그리스도교 집단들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성체 안에 나의 참된 현존을 부인한다. 왜 그들이 내가 나의 몸과 피를 너희 영혼을 위한 식량과 자양분으로 주겠다고 약속했던 나의 최후의 만찬 때의 약속을 받아들이지 않기로 결정했는지는 불분명하다. 분명한 것은 온 세상의 모든 감실 안에 현존하는 거룩한 성체의 기적은 오늘도 존재하며 너희의 가련하고 영양이 부족하고 공허한 영혼들을 나의 현존으로 가득 채워주기 위해 거기에 있다는 사실이다. 이 현존은 일단 너희가 이에 익숙해지게 되면 나를 받아 모시지 못하는 경우 상실감을 느낄 정도로 너희를 강화시켜 줄 것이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시기에 했던 가장 근본적인 약속들 중에 하나, 즉 내가 빵과 포도주 속에 현존하여 영혼들을 양육하도록 돕기 위해 영구적인 표지를 남길 것이라는 약속을 무시한다. 너무나 많은 인간적인 추론으로 인해 나는 선의의 그리스도인들에게서조차 배척되었다. 이 그리스도인들은 참된 형태의 성체를 받아 모실 수 없다. 지극히 거룩한 성체는 너희의 구속과 구원을 위한 위대한 선물로 너희 모두에게 주어졌다. 내가 현존한다는 사실을 거부함으로써 너희는 너희 마음속으로 나를 더욱 가까이 데려다 주겠다는 협정의 일부인 특별한 은총들을 잃어버리고 있다. 내가 너희를 위해 목숨을 바쳤을 때 그것은 너희를 영원한 생명과 구원으로 이끌기 위한 것이었음을 명심하여라. 나를 살아있는 현존으로 받아 모셔라. 그러면 너희의 영혼은 가능하다고 믿지 않았을 방식으로 빛나게 되리라. 나의 성체와 성혈을 받아 모시도록 돌아오너라. 내가 너희의 의심을 풀게 해다오. 내가 이런 식으로 그들의 영혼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범한 가장 큰 실수 중에 하나이다. 그것은 너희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수반되는 희생 때문에 나의 영원하신 아버지를 무척이나 마음 상하게 한다. 내가 너희의 삶 속에 빛과 자양분을 가져다 주게 해다오. 대경고가 일어난 후에는 너희가 나의 가르침의 진리를 더 잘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최후의 만찬 때 내가 약속한 사실, 즉 너희가 그 빵과 포도주를 받아 마시면 그것이 너희를 위해 나의 몸과 피가 될 것이라는 약속을 명심하여라. 어떤 다른 해석도 인간의 논리와 추리에 의해 왜곡되어 왔다. 이제 진리를 깨닫고 받아들여라. 너희의 사랑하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